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겨울의 문턱에서 단순한 기압 변화가 아닌 지구대기 상층부에서 시작된 대규모 흐름의 붕괴와 한기의 남하, 그리고 저기압 삼형제라 불리는 연속 저기압군의 영향 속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먼저 한 차례 요란한 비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새벽 저기압의 비구름대가 한반도를 통과하면서 전국 곳곳에서 천둥, 돌풍을 동반한 강한 비가 쏟아졌습니다. 이 비구름을 몰고 온 저기압은 현재 동쪽으로 이동했으며 뒤따라 맑은 하늘이 잠시 회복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이 저기압은 단순히 지나간 것이 아니라 북쪽의 한기를 강제로 끌어내리는 통로를 열어놓은 상태입니다. 기상청은 이번 한기 유입을 강도 2등급으로 분석하고 있으며 오늘 밤부터 기온은 대폭 하강, 체감 온도는 영하권 수직 낙하가 예상됩니다. 저기압 삼형제의 등장, 오호츠크해에서 시작된 거대한 연쇄 반응. 현재 기상지도에는 이례적인 흐름이 보입니다. 전문가들이 저기압 삼형제라 부르는 세 개의 강력한 저기압이 하나는 이미 한반도를 지나 동해로 진출, 하나는 오호츠크해로 빠르게 북진하며 마지막 하나는 상공 트라프, 기압골 아래에서 새롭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세 저기압은 서고동저 기압 배치를 만들며 북서풍의 강력한 통로를 활짝 열어놓은 상태입니다. 등압선은 첨첨해졌고 이는 곧 한기가 매섭게 밀려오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상공기압골 트라프, 겨울 폭풍을 만든 보이지 않는 손. 이번 한파를 더 거세게 만드는 것은 바로 상공기압골 트라프입니다. 트라프가 V자형으로 깊고 곡률이 크면 강한 저기압을 생성하고 빠르게 이동하지만 이번처럼 곡률이 작은 평평한 형태의 트라프는 넓은 지역에서 오랜 시간 동안 악천후를 반복적으로 만들어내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 이번 트라프의 동쪽에서는 상층 발산이 강하게 일어나며 그 아래 지상에서는 상승 기류가 발생, 저기압이 재생성되는 구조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날씨는 단순히 추워지는 것이 아니라 주의 플러스 비 플러스 눈 플러스 돌풍이 주기적으로 폭발하는 형태를 띨 가능성이 큽니다. 성층권에서의 이변, SSW 성층권 온난화 발생 조짐. 지금 가장 주목해야 할 기상 변수는 성층권 온난화 SSW입니다. 현재 위성 관측에서는 성층권 상층의 이례적 온도 상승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평상시 북극은 거대한 저기압의 극소용돌이가 한기를 단단히 붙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SSW가 발생하면 북극의 기온이 급격히 상승하며 이 강력한 저기압이 고기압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순간 한기를 잡아두던 고리가 풀리고 극소용돌이가 분열, 그 틈으로 한기가 주리도로 급격히 밀려들어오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고 없는 한파, 비정상 기온 폭락, 중위도 겨울 폭풍을 발생시키는 주요 메커니즘입니다. 현재 분석으로 볼 때 12월 초 한기의 급강하가 이번 SSW와 연관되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한파 플러스 눈폭탄 가능성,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가? 현재 기온 분포도에서 옅은 하늘색 구역은 마이너스 1도 이상의 한기가 내려오는 영역입니다. 이 영역은 오늘 밤부터 급격히 확대될 예정이며 한반도 중부와 서해안을 중심으로 한파, 돌풍, 눈발이 동시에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서해안은 해수면 온도와 한기의 충돌, 대설 가능성, 내륙 북서풍 직격, 체감 대시 마이너스 16에서 16도 가능. 동해안은 지형풍 영향으로 간헐적 돌풍 플러스 비눈, 산간은 밤새 눈폭탄 수준 집중 가능. 특히 트러프가 정체할 경우 태풍도 아닌데 멈춰있는 기상재해가 펼쳐질 수 있으니 주의가 아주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베트남 상륙, 이동성 저기압의 예상 밖의 전개. 일부 남하하는 기압계는 예상과 달리 베트남 방향으로 빠르게 내려가지 않고 자리에 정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 정체는 한반도 상공의 트라프와 맞물려 강수구역을 필요 이상으로 오래 머물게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번 저기압의 이름은 일본이 제친한 검은고라는 뜻의 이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차분한 이름과 달리 이 저기압은 초겨울 폭풍의 시발점이 되고 있습니다. 동장군의 귀환, 올겨울 첫 등장. 오늘 밤 마치 대기 전체가 뒤집히듯이 동장군이 올해 첫 선을 보입니다. 한기의 남하가 시작되는 순간 바람은 북서풍으로 강하게 틀어지며 기온은 바닥을 향해 수직 낙하합니다. 이번 주말부터는 초겨울이 아니라 한겨울 수준의 혹한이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리. 앞으로의 날씨는 이렇게 변합니다. 오늘 강한 비구름 통과, 소강, 기온 급각 시작. 내일 한파 경보 가능, 북서풍 강하게 유입되고 서해안 눈 시작. 이후 3, 4, 5일 트라프 정체 시 광범위한 악천후 장기 지속, 중부 서해안 중심 대설 가능성, 체감 마이너스 10에서 16도. 12월 초 SSW로 인한 한기 남하 본격화, 북극 한파가 중위도로 대규모 확산 가능성. 마무리 멘트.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맞이하는 이 날씨는 단순히 추워졌다는 정도가 아닌
대기의 상층부터 지상까지 모든 층위에서 동시에 발생한 변동의 결과입니다. 앞으로 며칠은 기온 변화가 극단적으로 요동칠 수 있으니 따뜻한 복장, 난방 준비, 빙판길 대비 모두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앞서 전해드린 대로 오늘 우리는 단순한 계절 변화가 아닌 대기 전체가 흔들리는 구조적 변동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밤 시간대에 벌어질 기상 변화, 즉 오늘 저녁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찾아올 진짜 겨울 폭풍의 양상을 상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기의 실체가 내려온다. 체감온도 붕괴. 지금 북서쪽 하늘 위에는 옅은 하늘색으로 표시되는 마이너스 1도 이하 한기 덩어리가 빠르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앞서 지나간 저기압이 대기를 비워내고 난 뒤 그 빈자리를 향해 북극 계통의 차가운 공기가 가차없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오늘 밤 10시를 기점으로 서울 체감 마이너스 9.0도, 인천 체감 마이너스 11.0도, 철원 파주 체감 마이너스 14에서 17.0도, 대전 세종 체감 마이너스 7.0도, 광주 전주 체감 마이너스 5.0도, 부산 남해안 체감 마이너스 2.0에서 3.0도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추위는 단순히 겨울이 왔다 수준이 아니라 상층의 급격한 냉각이 지표면까지 곧바로 전이되는 극단적 한파 패턴입니다. 비구름은 지나갔지만 바람이 남았다. 오늘 낮 기습적으로 지나간 비구름은 사라졌지만 문제는 그 뒤에 남은 바람의 성질입니다. 현재 서해와 북서쪽 내륙을 잇는 등압선은 매우 촘촘하고 이 말은 곧 바람이 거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밤부터는 평균 풍속 8에서 12m/s, 순간 최대 풍속 20에서 25m/s까지 도달하는 돌풍이 곳곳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간판 파손, 비닐하우스 붕괴, 공사장 안전사고, 항공기 운항주의를 초래할 수 있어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서해안 눈폭격대 가동, 지형 만든 눈구름. 이제부터는 눈 얘기입니다. 북서풍이 본격적으로 강화되면서 서해를 건너오는 차고 습한 공기가 충청, 호남, 서해안 지형에 부딪히게 됩니다. 이 조건이 갖춰지면 겨울마다 반복되는 하나의 현상이 시작됩니다. 서해안 눈폭격대. 오늘 밤 11시 이후 내일 새벽 사이 군산, 부안, 보령, 태안, 서천, 목포, 영광, 신안 일대는 짧고 강한 눈구름대가 몰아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부 지역은 1시간에 1에서 2cm 수준의 short burst 눈, 최대 10에서 15cm까지 쌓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눈은 태풍처럼 바로 지나가지 않습니다. 트라프가 평평한 형태로 정체하고 있기 때문에 동일 지역에 반복적으로 눈대가리가 재생성됩니다. 상층 V자형 트라프의 흔적, 기상재해의 근원. 전문가들은 지금 한반도 상공에 내려온 트라프를 겨울판 액티브 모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보통은 겨울 초입 트라프는 북쪽에서 얕게 내려와다가 빠르게 이동하지만 이번 트라프는 곡률이 작고 폭이 넓으며 하강 기류와 상승 기류가 지속적으로 충돌하는 비정상적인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이는 곧 비가 왔다, 맑아졌다, 다시 바람 불고 눈발이 날리고 기온은 곤두박질 하는 극단적 롤러코스터 날씨를 의미합니다. 극소용돌이 분열 전조, 북극의 파열음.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지상과 대기 중층뿐 아니라 최상층 성층권에서도 중요한 변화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바로 SSW, 성층권 온난화 현상입니다. 위성 관측에 따르면 북극 상공의 온도가 비정상적으로 상승하고 있으며 보통 겨울철 초입에 단단하게 유지되던 북극 소용돌이, 즉 polar vortex의 중심 압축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북극 소용돌이가 흔들린다는 것은 곧 제자리에서 미세하게 이동한다. 북극의 한기를 끼얹듯이 쏟아줄 준비를 한다. 더 나쁘면 분열한다. 두 갈래, 세 갈래로 찢어지며 한파가 유럽, 아시아, 북미 등지로 확산. 이 패턴은 과거에도 기록된 바 있습니다. 만약 이번 SSW로 인해 북극 소용돌이가 분열한다면 12월 초에서 중순 사이 한파 강도는 2단계에서 3단계로 격상될 수 있습니다.
12월 초 한파. 왜 이렇게 빠른가? 원래 12월 초는 겨울이 막 시작되는 시기이지만 올해는 이미 중후반급 한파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그 원인은 세 가지입니다. 극지방의 SSW 한기가 풀려 내려옴. 저기압 삼형제가 만든 하층 통로, 한기의 수도관이 열림. 트라프 정체, 기온 하강이 멈추지 않음. 이 세 조건이 동시에 맞물린 해는 최근 20년간도 흔치 않습니다. 동장군의 두 번째 칼바람, 내일 아침이 진짜 위기. 내일 아침 출근길은 각 지역 모두 올겨울 사실상 첫 한파 체감이 될 전망입니다. 특히 다음 지역은 급격한 기온 붕괴가 예상됩니다. 경기 북부, 강원 영서, 충북 북부, 전북 내륙, 경북 북부. 이 지역은 밤새 복사냉각 플러스 북서풍 강화가 겹치면서 기온이 추가로 4에서 6도씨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오늘 낮 기온, 내일 아침 기온, 최대 15도 차이라는 폭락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산간 지역, 홀리데이 대설 시나리오. 특히 강원 산간은 이 기단 구조에서 가장 취약한 지역으로 꼽힙니다. 만약 상층 발산이 강해지고 지상 상승 기류가 결합하면 일부 고지대에서는 폭설 경보 수준의 누정낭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최대 20에서 30cm 시나리오도 기상 모델상 이미 등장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으로 내려가지 않는 기압계, 한반도 체류 위험. 지금 남중국해 부근에 놓여있는 이동성 기압계는 기존 예상과 달리 베트남 쪽으로 빠르게 이동하지 않고 정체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남서풍 약화, 찬 공기 유입로 강화, 한기 고착, 비눈 구름대 재생성 등의 불안정 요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본이 제출한 거문고라는 온화한 이름과 달리 이 기압계는 한반도 겨울전장의 핵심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기상청 특별전망, 다음 주 주요 포인트. 기상청은 다음 주 기상 포인트를 아래 네 가지로 요약했습니다. 월요일, 전국 체감온도 급락, 한파특보 가능. 수요일, 서해안 중부 중심 눈 가능성 증가.
금요일, 트라프 재형성, 또다시 돌풍, 플러스 비, 눈. 주말 또는 다음 주, SSW의 후폭풍 단계 진입 가능. 마무리. 우리가 맞이하는 겨울은 단순한 계절이 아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 대기 상층의 균형이 흔들린 그 순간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올 겨울은 평년보다 더 빠르고, 더 강하고, 더 예측하기 어려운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기압 삼형제의 잔존 영향, 트라프의 정체, 성층권 온난화의 확장, 극소형거리 분열 조짐 등의 변수가 시시각각 우리 날씨를 흔들어 놓을 것입니다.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이어서 다음 시간에도 최신 기상 변수와 위험 요소를 계속해서 분석해드리겠습니다.